네, 예수님께서는 나사렛에서 성장하셨습니다. 나사렛이라고 하는 동네에서 예수님께서는 성장하셨고 가버나움으로 이주하셨습니다. 이 가버나움이라고 하는 동네는 예수님의 갈릴리 사역의 중심 지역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흔히 이 가버나움을 예수님의 제2의 고향이다 그렇게 부르는 것을 주저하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 화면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9장 1절 말씀 나와 있는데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배에 오르사 건너가 본 동네에 이르시니. 자, 여러분 여기서 본 동네라고 하는 것은 가버나움을 가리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화면을 보시겠습니다. 누가복음 4장 31절 나와 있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갈릴리의 가버나움 동네에 내려오사 안식일에 가르치심에. 자, 이제 여러분 성경으로 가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아까 본문을 함께 읽으셨는데요. 조금 앞쪽으로 가셔서 오늘 우리의 본문이 있는 마가복음으로 가십시오. 거기로 가셔서 마가복음 1장 21절 말씀 함께 좀 찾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1장 21절 말씀 함께 찾도록 하겠습니다. 네, 21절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가버나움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곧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가르치심에. 자, 여러분 성경을 보시면 그리고 이어지는 상황을 보시게 되면 예수님께서 이제 다른 가까운 마을과 갈릴리 곳곳을 다니시면서 전도하시고 귀신을 내쫓으셨습니다. 여러분 마가복음 1장으로 가셔서 38절 그리고 39절, 마가복음 1장 38절 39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이에 온 갈릴리에 다니시며 그들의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또 귀신들을 내쫓으시더라. 아멘. 자, 그렇게 예수님께서 두루 다니시며 전도하시고 병자를 고쳐주시고 귀신을 내쫓으시는 사역을 하신 후에 다시 가버나움으로 들어오셨습니다. 오늘 우리의 본문 가운데 우리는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에서 행하신 그 놀라운 사건, 예수님께서 행하신 그 일을 주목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의 본문 1절 말씀으로 가겠습니다. 마가복음 2장 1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수일 후에 예수께서 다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집에 계시다는 소문이 들린지라. 예, 예수님께서 다시 가버나움에 들어오셨을 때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에 오셨다라고 하는 소문이 동네에 퍼졌습니다. 자, 1절 말씀에서 집이라고 하는 것은 시몬 베드로의 집이나 마리아의 집이었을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이제 몰려들었고 그 집 주변은 발 디딜 틈조차 없이 혼잡했습니다. 본문 2절 말씀 보시면 도라고 하는 것은 헬라어로 로고스라는 단어가 사용되는데 말씀이라는 뜻입니다. 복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본문 2절, 마가복음 2장 2절 함께 읽습니다. 많은 사람이 모여서 문 앞까지도 들어설 자리가 없게 되었는데 예수께서 그들에게 도를 말씀하시더니, 모인 무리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데 갈급해 있었지만 이러한 와중에 유대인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반대하는 일을 계획하며 그들이 모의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본문에는 서기관으로 표현되고 있습니다마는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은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려는 의도를 가지고 예수님의 말씀을 계속적으로 부정하면서 토를 달고 있습니다. 본문 6절과 7절을 보실까요? 본문 6절과 7절 이어서 읽습니다. 어떤 서기관들이 거기 앉아서 마음에 생각하기를 이 사람이 어찌 이렇게 말하는가, 신성모독이로다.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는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여러분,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 공식 하나 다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생명의 역사가 있는 곳에서는 반드시 간악한 마귀의 도전이 있고 반드시 마귀의 공격과 방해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고 믿음으로 대비하시고 날마다 믿음으로 대비하시고 믿음 생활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대비하지 않으면 마귀의 덫에 빠져서 시험에 빠져 허덕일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저를 따라서 크게 한번 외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외치겠습니다. 믿음으로 대비하고 믿음으로 대적하자. 일부 예배 때 제가 외쳤는데 진짜 크게 해주셨어요. 자, 여러분 다시 한번 외칠 텐데요. 여러분이 내실 수 있는 가장 큰 목소리로 한번 다시 외치겠습니다. 제가 먼저 외치겠습니다. 믿음으로 대비하고 믿음으로 대적하자. 할렐루야. 김인승 권사님 나중에 상품을 드릴게요. 크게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자, 그렇다면 우리가 무엇을 대적해야 할까요? 우리가 대적해야 되는 것은 마귀입니다. 멱살 잡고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영적으로 마귀와의 전쟁을 치러야 돼요. 화면 보시겠습니다, 여러분. 베드로전서 5장 8절과 9절 말씀인데요. 8절과 9절 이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라. 아멘.
자, 여러분 다시 한 번만 저를 따라서 외치실 텐데 크게 한번 외치시겠습니다. 깨어 분별하여 믿음으로 마귀를 대적하자. 아멘. 약간 졸리시려고 하는 분들이 잠이 번쩍 깨가지고 야, 이거 잠자기는 조금 어려운 분위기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 번만 제가 외칠 텐데 그냥 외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을 우리가 기억하기 위해 같이 외치는 것입니다. 제가 다시 한번 외치겠습니다. 깨어 분별하여 믿음으로 마귀를 대적하자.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깨어 분별하여 믿음으로 대적해야 합니다. 이 멱살 잡고 싸우는 거 아니에요. 믿음으로 대적해야 합니다. 자, 여러분 이제 본문 말씀을 이어서 보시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왔는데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들어설 자리가 없습니다. 그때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예수님께로 데리고 왔습니다. 4명의 사람들이 중풍병자의 침상을 메고 왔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으로 인하여서 도저히 예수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 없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본문 3절 말씀 보실까요? 마가복음 2장 3절 함께 읽습니다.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네 사람에게 메워 가지고 예수께로 올세. 자, 이어지는 본문 4절 보시죠. 마가복음 2장 4절 상반절 제가 읽겠습니다. 무리들 때문에 예수께 데려갈 수 없으므로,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께서 계시는 지붕을 뜯어서, 계시는 그곳에 그 집의 지붕을 뜯어서 구멍을 내고 침상채로 예수님 앞에 중풍병자를 지금 내리려 합니다. 성경은 그 장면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본문 4절 보시면 그 계신 곳에 지붕을 뜯어 구멍을 내고. 여러분, 당시 유대인의 가옥을 이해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당시 유대인의 가옥은 옆에서 지붕까지 올라가는 계단이 만들어져 있었습니다. 당시 유대인의 가옥의 지붕은 평평하게 만들었는데 석가래와 대들보를 걸고 그 위에 나뭇가지나 갈대 등을 깔고 다시 흙을 얹어서 단단하게 다져서 만들어가는 지붕이었습니다. 따라서 네 명의 사람들은 단단히 굳은 그 흙을 벗겨내고 그 아래에 나뭇가지를 치워서 큰 구멍을 내고 크나큰 수고를 다했을 것입니다. 본문 4절 말씀, 마가복음 2장 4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무리들 때문에 예수께 데려갈 수 없으므로 그 계신 곳에 지붕을 뜯어 구멍을 내고 중풍병자가 누운 상을 달아 내리니. 그 네 명의 사람들은 중풍병자의 친구들이었을 것입니다. 그들은 어떻게든 자신들이 사랑하는 중풍병자 친구를 고치려고 하는 강한 의지와 예수님에게 중풍병자를 데리고 가면 예수님께서 친구를 고쳐주실 것이라는 강한 확신이 있었기에 이 같은 행동을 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자, 이제 중풍병자의 침상은 예수님 앞으로 내려왔습니다. 다시 4절 말씀을 보십시오. 그 계신 곳에 지붕을 뜯어 구멍을 내고 중풍병자가 누운 상을 달아 내리니. 이 일을 행한 중풍병자의 4명의 친구들에게는 끈질긴 믿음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믿음을 보셨습니다. 그들의 믿음을 기뻐 받으셨습니다. 본문 5절, 마가복음 2장 5절 상반절 말씀 여러분 함께 보시지요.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어떤 믿음입니까? 예수님께서 중풍병자 친구를 치료해 주실 것이라고 하는 믿음입니다. 그들은 들어가는 출입구가 사람들로 인해 막혀버리니까 위로 올라가서 수고하여서 지붕을 뚫고 아래로 침상을 내리면서 믿음으로 예수님께 나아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들이 예수님께 나아가는 일 가운데, 그래서 예수님 앞에 나아가서 은혜를 경험하기 위해서 예수님께 나아가야 되는데 그 일을 방해하는 방해 요소와 장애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것을 극복하고 예수님께 나아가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나아가서 은혜를 받기 위하고 그렇게 소원하지만 방해하는 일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방해하는 요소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분별하여서 나아가야 되는데, 우리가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으면 절대로 영적으로 분별할 수가 없습니다. 세상적으로 똑똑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영적으로는 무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들이 기도함으로 영적으로 분별하고 깨달을 수 있습니다. 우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함으로 영적으로 분별하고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의 믿음의 눈이 더 열려지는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믿음의 눈이 열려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연약해지면 두려움이 생기고 상황이 크게 보입니다. 예배의 감격과 은혜에 대한 감사도 점점 더 잃어버립니다. 기도의 자리에 있어야 하는 사람이 기도의 자리를 떠나 있으면 영적으로 무기력하게 살아갑니다. 육신적으로는 하루 두 끼 혹은 세 끼를 먹고 예전하고 비슷하게 그냥저냥 살아가고 있는 것 같지만 영적으로는 무기력하고 방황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나 믿음이 강해지면 그럴 수 없는 힘든 상황 속에서도, 도저히 평안을 누릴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평안을 누리게 되고, 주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엎드려 주님의 은혜와 도움을 구하며 기도하게 됩니다.
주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믿음, 곧 침상을 메고 온 네 친구들의 믿음과 더불어서 그 침상에 누워있는 중풍병자의 믿음을 주목하셨습니다. 지금 중풍병자는 손과 발을 쓸 수 없어 마냥 누워서 죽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잘 아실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간접적으로 경험을 하셔서 아마 잘 아시겠지만 우리의 육체가 무너지면 우리의 마음까지도 무너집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중풍병자가 자신의 연약한 그 몰골을 사람들에게 노출시킨다라고 하는 것은 당시 사회의 정서적으로 정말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당시는 누군가가 많이 아프면 그 사람을 죄인으로 여겨버리는 사회적인 분위기가 분명히 유대사회에 존재했기 때문에 그는 절망적인 현실의 소유자이며 사회적으로 도무지 환영받지 못한 연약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친구들에게 자기를 예수님께로 데려다 주기를 간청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어려운 일을 당하면 누구나 예외 없이 그 어려움 때문에 절망을 경험합니다. 그 현실 때문에 참 힘듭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때 우리는 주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문제 해결의 열쇠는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들에게도 부끄러운 모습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들에게도 다른 사람들에게 다 말할 수 없는 인생의 복잡함도 있습니다. 우리들에게도 상처와 아픔과 여러 힘든 감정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절망만 하고 있어서는 안 됩니다. 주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도와주시는 그 은혜를 믿음으로 구하며 믿음으로 간절히 기도해야 합니다. 그때 주님이 일하시고 우리 가운데 역사하심을 믿습니다. 주님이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그 일들을 반드시 여러분 생애 가운데 경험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히브리서 11장 6절 말씀은 믿음에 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화면 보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어드리고 또 여러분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이제 여러분이 크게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할렐루야. 여러분, 본문에서 우리가 어떻게 중풍병자에게 믿음이 있었는가 그것을 아느냐고요. 예수님께서 바로 그 중풍병자에게 죄사함의 은혜를 허락해 주심을 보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작은 자야 라고 중풍병자를 부르십니다. 작은 자에 해당하는 헬라어 테크논입니다. 랍비들이 사랑하는 제자들을 부를 때 쓰는 호칭인 동시에 친근한 사람을 부를 때 사용하던 매우 부드럽고 따뜻한 호칭입니다. 본문 5절, 마가복음 2장 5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여러분, 육체 질병이 치유되는 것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신이나 혹은 누군가의 질병의 치유와 회복을 위하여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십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더욱 중요하고 더욱 시급한 것은 영적인 질병이 치유되는 것, 즉 죄사함의 은혜를 경험하는 것이 더욱 중요하고 시급합니다. 중풍병자가 육신의 질병이 고침을 받는 것은 한시적인 것이지만 영혼의 죄사함은 영원한 것입니다. 인간의 질병의 치유는 인간의 방법으로도 가능할지 모르지만 영혼의 죄사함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겠습니다. 누군가가 많이 아팠습니다. 그 사람이 질병의 치유를 받았습니다. 그러면 그 질병을 치유받은 그 상태가 영원합니까? 아닙니다. 절대로 그렇지가 않습니다. 우리 인간은 누구나 예외 없이 생로병사를 경험하며 살아갑니다. 언젠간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게 됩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화면 보시죠. 전도서 3장 다 읽을 수는 없고요. 다 읽었으면 좋겠지만 오늘은 전도서 3장 2절로부터 4절, 2절, 3절, 4절만 우리 화면 보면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으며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으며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으며. 아멘. 여러분, 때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기회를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됩니다. 죄사함의 은혜를 경험하는 일은 너무나도 중요한 일입니다. 아니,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그것이 영원한 생명에 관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예수 믿고 구원받아야 합니다. 오늘 밤에 죽는다라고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으로 인하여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는 믿음의 확신이 반드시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온 가족과 여러분의 자녀들을 위하여서 기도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이럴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아프리카에 있는 어려운 사람들, 또 선교지에 있는 사람들, 사회 곳곳에 어려운 사람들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지만 오히려 우리가 우리의 가족과 자녀들을 위하여 정말 간절히 기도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 이유가 있습니다. 분명히 이유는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하셔야 하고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으셔야 합니다. 시간이 해결해 줄 것 같은 막연한 상상을 하지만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긍휼하신 은혜를 구하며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여러분에게 많은 사명이 있지만 여러분에게 주신 기도의 사명을 소홀히 여기시면 안 됩니다. 온 가족과 자녀들을 위하여 죄사함의 은혜, 구원의 은혜를 위하여 간절히 기도하여서 예수 믿고 구원받는 역사를 반드시 경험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우리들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시며 우리에게 죄사함의 은혜를 허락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믿음으로 바라보시고 믿고 의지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본문 5절, 마가복음 2장 5절 말씀 다시 보시겠습니다. 보시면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자, 본문 10절에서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도 읽어드리겠습니다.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예수님께서는 중풍병자의 육신의 연약함도 치료하여 주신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 일로 주위의 사람들이 그 일을 목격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우리가 이런 일을 도무지 보지 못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본문 11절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네게 이르노니, 헬라어로 소이 레고라고 말씀하심은 인간의 질병을 치유하시는 절대적인 선언이십니다. 그리고 본문 11절 말씀에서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이 말씀은 친구 4명의 도움에 의하여서 침상에 실려왔던 중풍병자에 대한 완전한 치료를 명령하시는, 선언하시는 삼중적인 명령이십니다. 첫째, 일어나.
둘째, 가지고, 셋째, 가라. 본문 11절, 마가복음 2장 11절 말씀 보시죠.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은 그대로 성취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된. 12절 말씀에 곧이라고 하는 단어에 사용된 헬라어 유디스는 즉각적인 반응을 가리킵니다. 죄사함을 받은 그는 일어나서 곧 상을 가지고 모든 사람 앞에서, 그 모든 사람들에는 예수님의 권위에 대항했던 서기관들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들도 이러한 모습을 보고 놀랐습니다. 12절 말씀을 보시면 그들이 다 놀라라는 말씀에서 놀라에 해당하는 헬라어 엑시크데미는 제정신을 잃다라는 뜻으로 그 놀람의 충격의 여파가 매우 컸음을 잘 보여줍니다. 벵겔은 본문의 엄청난 이 상황을 이렇게 묘사하면서 말했습니다. 먼저는 침상이 그를 들고 왔으나 이제는 그가 침상을 들고 간다. 그들은 그들이 목격한 이 놀라운 일을 절대로 부인할 수 없었으며 하나님께서 하신 일로 여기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으로 오늘 본문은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마지막 절 12절 말씀, 마가복음 2장 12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일어나 곧 상을 가지고 모든 사람 앞에서 나가거늘 그들이 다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르되 우리가 이런 일을 도무지 보지 못하였다 하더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믿음으로 붙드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니, 좀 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붙드십시오. 그리고 믿음으로 예수님께 나아가십시오. 믿음으로 예수님께 나아가십시오. 믿음으로 예수님께 나아가십시오. 그래서 모든 일을 통하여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더 깊이 경험하시는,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